안녕하세요, 여러분. 육십갑자 일주론 강의 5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갑인일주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갑인일주는 60갑자의 51번째 일주로 산속의 큰 나무, 호랑이, 이른 봄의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록지의 왕성함과 비견의 독립심, 역마의 활동성을 가진 갑인일주의 모든 것을 살펴보겠습니다. 갑인 1. 특성. 갑인일주는 천간 갑목과 지지인목의 결합입니다. 갑목은 양의 목 기운으로 큰 나무 기둥, 동량, 봄을 의미하는 곧고 강한 기운을 지닙니다. 갑목은 양목으로서 정직함, 원칙주의, 리더십, 진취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인목은 양의 목 기운으로 호랑이, 산, 숲, 이른 봄을 나타내며 강하고 역동적인 에너지를 품고 있습니다. 인목은 계절적으로 음력 1월, 입춘 이후의 기운을 담고 있으며 시작, 성장, 용맹의 에너지를 나타냅니다. 갑인일주는 산속의 큰 나무, 호랑이, 이른 봄의 숲, 우뚝 솟은 소나무의 형상입니다. 12운성으로는 록지에 해당합니다. 록지는 가장 왕성하고 안정적인 기운, 최고의 전성기, 자립, 독립을 상징합니다. 십성으로는 일지의 비견을 두고 있습니다. 비견은 나와 같은 기운, 독립심, 자존심, 형제를 의미하며 강한 주체성과 자립심이 있습니다. 지장간에는 무토 편재 7일, 병화 식신 7일, 갑목 비견 16일이 들어있습니다. 인목 속에 편재, 식신, 비견이 들어있어 식신생재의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구조입니다. 갑인일주는 역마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동, 변화, 활동성, 바쁜 삶을 의미합니다. 갑인일주는 천을귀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 위기시 도움을 의미합니다. 갑인일주는 학당귀인을 가지고 있습니다. 학문적 재능, 총명함을 의미합니다. 갑인일주는 일록귀입니다. 스스로 자립하고 독립하는 힘이 있습니다. 갑인일주의 핵심은 록지, 비견, 역마살, 독립심, 활동성입니다. 매우 강하고 독립적인 일주입니다. 2. 육친. 갑인일주는 일지의 비견을 두고 있어 독립심, 자존심, 경쟁심의 영향을 받습니다. 비견은 나와 같은 기운을 의미하며 강한 자아와 주체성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비견을 록지에 놓아서 자립심이 매우 강하고 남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는 성향이 강합니다. 지장간의 무토는 편재로 재물, 활동성, 아버지를 나타냅니다. 활동적으로 재물을 추구합니다. 지장간의 병화는 식신으로 표현력, 재능, 여유를 나타냅니다. 말을 잘하고 표현력이 뛰어납니다. 지장간의 갑목은 비견으로 독립심, 자존심을 나타냅니다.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갑인일주는 목이 너무 강하여 금이 있어야 제어됩니다. 금이 없으면 무절제하게 뻗어나갈 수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형제와의 인연이 있으나 서로 독립적입니다. 각자의 길을 걸어가며 간섭하지 않습니다. 갑인일주는 부모와의 인연은 보통이며 일찍 독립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스스로 자립하여 살아갑니다. 갑인일주는 자식과의 인연은 있으나 자식도 독립심이 강합니다. 서로 간섭하지 않고 존중하는 관계입니다. 3. 학업. 갑인일주는 학당귀인이 있어 학문적 재능이 있고 총명합니다. 이해력과 암기력이 뛰어납니다. 갑인일주는 식신이 있어 표현력이 뛰어나고 창의적입니다. 글쓰기 말하기에 재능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독립심이 강하여 스스로 공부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남에게 가르침을 받기보다 혼자 터득합니다. 갑인일주는 자존심이 강하여 공부에서도 뒤처지기 싫어합니다. 경쟁심을 자극하면 더 열심히 공부합니다. 갑인일주는 목의 기운이 강하여 인문학, 문학, 철학, 역사에 재능이 있습니다. 사회과학에도 관심이 많습니다. 갑인일주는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을 배우기 좋아합니다. 평생 학습하는 자세를 가지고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자유로운 환경에서 공부할 때 더 효율적입니다. 억압적인 분위기는 맞지 않습니다. 4. 결혼. 갑인일주 남자의 결혼. 갑인일주 남자는 비견이 배우자 자리에 있어 아내와 대등한 관계를 원합니다. 서로 독립적인 관계를 선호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록지로 기운이 강하여 자기 주장이 뚜렷합니다. 고집이 세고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독립심이 강하여 아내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며 아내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역마살로 인해 이동이 잦고 바쁘게 살아갑니다. 출장이나 여행이 많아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자존심이 강하여 아내 앞에서 체면을 중시합니다. 아내가 자신을 무시하거나 비판하면 매우 불편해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식신이 있어 표현력이 좋습니다. 감정 표현을 잘하며 의사소통이 원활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천을귀인으로 아내에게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위기시 아내가 큰 힘이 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능력 있고 독립적인 여성을 선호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각자의 영역을 인정하는 관계를 원합니다. 갑인일주 여자의 결혼. 갑인일주 여자는 비견이 배우자 자리에 있어 남편과 대등한 관계를 원합니다. 남편에게 의지하기보다 독립적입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록지로 기운이 강하여 주체성이 뚜렷합니다.
자신의 일을 계속하고 싶어 하며 전업주부는 맞지 않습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독립심이 강하여 결혼 후에도 자신의 커리어를 중시합니다. 가정과 일을 병행하려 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역마살로 인해 바쁘게 살아갑니다. 집안일보다는 밖에서 활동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자존심이 강하여 남편에게 무시당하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남편이 자신을 존중해 주기를 바랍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식신이 있어 표현력이 뛰어납니다. 자신의 의견을 분명히 말하며 남편과 대화가 중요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천을귀인으로 어려울 때 도움을 받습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능력 있고 자신을 존중해주는 남자를 선호합니다. 서로 독립적이면서도 지지하는 관계를 원합니다. 공통사항. 갑인일주는 남녀 공의 독립심이 강하여 배우자와 대등한 관계를 원합니다. 서로 존중하고 각자의 영역을 인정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비견으로 인해 자기 주장이 강하므로 배우자와의 소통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화로 갈등을 풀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역마살로 인해 바쁘게 살아가므로 배우자와 함께하는 시간을 의식적으로 만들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자존심을 세워주고 존중하는 관계를 만들 때 행복한 결혼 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5. 직업. 갑인일주는 록지가 있어 자립하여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독립적인 직업, 자영업이 잘 맞습니다. 갑인일주는 비견이 있어 경쟁이 있는 직업, 혼자서 해낼 수 있는 직업에 유리합니다. 갑인일주는 역마살로 이동이 많은 직업이 잘 맞습니다. 무역, 유통, 물류, 운송, 여행업 등이 적합합니다. 갑인일주는 식신과 편재가 있어 식신생재 구조입니다. 재능으로 재물을 버는 직업이 유리합니다. 작가, 기자, 방송인, 강연자, 유튜버 등이 잘 맞습니다. 갑인일주는 천을귀인으로 귀인의 도움을 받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중요한 직업에 유리합니다. 갑인일주는 학당귀인으로 학문, 교육, 연구 분야에서도 성공할 수 있습니다. 교수, 연구원도 적합합니다. 갑인일주는 목의 기운이 강하여 인문학, 문화, 예술, 언론 분야에 재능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리더십이 있어 경영, 관리직, 창업에 유리합니다. 조직을 이끌어가는 능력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독립심이 강하여 프리랜서, 1인 기업, 전문직이 잘 맞습니다. 조직 생활보다 자유로운 환경을 선호합니다. 추천 분야 자영업, 창업, 프리랜서, 작가, 기자, 방송인, 강연자, 유튜버, 무역, 유통, 물류, 여행업, 교수, 연구원, 경영, 관리직, 문화, 예술, 언론.
6. 특징. 갑인일주는 강하고 독립적인 성격입니다. 산속의 큰 나무처럼 우뚝 서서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갑인일주는 록지의 왕성한 기운으로 자신감이 넘치고 당당합니다. 어떤 일이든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비견의 독립심으로 남에게 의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 하며 혼자서도 잘 살아갑니다. 갑인일주는 자존심이 강하고 체면을 중시합니다. 남 앞에서 창피당하는 것을 매우 싫어하며 자신의 자존심을 지킵니다. 갑인일주는 정직하고 원칙적입니다. 옳지 않은 일은 하지 않으며 정의감이 강합니다. 갑인일주는 리더십이 있고 추진력이 강합니다. 앞장서서 일을 처리하며 사람들을 이끌어갑니다. 갑인일주는 역마살로 인해 활동적이고 역동적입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항상 움직이며 바쁘게 살아갑니다. 갑인일주는 호기심이 많고 새로운 것을 좋아합니다. 변화를 즐기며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갑인일주는 식신으로 표현력이 뛰어납니다. 말을 잘하고 글을 잘 쓰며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표현합니다. 갑인일주는 고집이 세고 융통성이 부족합니다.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으며 타협하기 어려워합니다. 갑인일주는 성격이 급하고 참을성이 부족합니다. 빨리 결과를 보고 싶어 하며 기다리는 것을 힘들어합니다. 갑인일주는 자기중심적일 수 있습니다. 자신의 생각과 감정을 우선시하며 남의 입장을 헤아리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과도한 자신감으로 무리하게 일을 벌일 수 있습니다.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하며 신중함을 가져야 합니다. 7. 물상. 갑인일주의 천간인 갑목은 양의 목 기운으로 큰 나무, 기둥, 동량을 상징하는 곧고 강한 기운을 지닙니다. 갑목은 양목으로서 정직함, 원칙주의, 리더십, 진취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갑목은 큰 나무, 기둥, 동량입니다. 봄의 중심 기운입니다. 곧고 강한 에너지입니다. 정직함, 원칙주의, 리더십, 진취성을 나타냅니다. 갑인일주의 지지인 인목은 호랑이, 산, 숲을 상징하며 음력 1월, 입춘 이후의 기운을 담고 있습니다. 인목은 이른 봄의 기운, 양의 목의 에너지를 품고 있는 성질을 나타냅니다. 인목은 호랑이의 형상으로 용맹함, 강함, 독립심의 에너지를 상징합니다. 호랑이는 산의 왕으로서 용맹하고 강한 존재입니다. 인목은 이른 봄의 시작 기운으로 성장, 시작, 진취를 상징합니다. 인목은 동물로는 호랑이입니다. 계절은 이른 봄 음력 1월입니다.
지장간에는 무토편재, 병화식신, 갑목비견이 들어 있습니다. 용맹함, 독립심 시작, 성장을 나타냅니다. 갑인일주는 이러한 갑목과 인목이 결합하여 산속의 큰 나무, 호랑이, 이른 봄의 숲, 우뚝 솟은 소나무의 이미지입니다. 큰 나무와 호랑이가 만나 매우 강력한 목의 에너지를 발산하는 모습으로 독립심과 강함이 극대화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갑목의 고듬과 인목의 용맹함이 결합하여 겉으로도 속으로도 강하고 정직한 성격을 나타냅니다. 매우 강력한 목의 기운입니다. 갑인일주는 일간이 큰 나무 기둥입니다. 일지는 나를 나타내는 글자인데 비견이 되니 독립심, 자존심을 중시하는 형태입니다. 일지의 호랑이로 용맹함, 강함의 모습입니다. 갑인일주는 목이 너무 강하여 토가 있으면 편재로 재물을 얻고 금이 있으면 관을 만들어 출세합니다. 8. 신살, 역마살. 갑인일주는 역마살이 있습니다. 역마살은 이동, 변화, 활동성, 바쁜 삶, 여행을 의미합니다. 역마살이 있으면 한 곳에 정착하기 어렵고 이동이 잦습니다. 출장, 이사, 여행이 많으며 바쁘게 살아갑니다. 갑인일주는 역마살로 인해 활동적이고 역동적인 삶을 살아갑니다. 가만히 있지 못하고 항상 움직입니다. 역마살의 장점은 활동적이고 적응력이 뛰어나며 새로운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변화를 즐기고 도전적입니다. 역마살의 단점은 정착하기 어렵고 안정감이 부족합니다. 한 곳에 오래 머물지 못하며 변덕스러울 수 있습니다. 천을귀인. 갑인일주는 천을귀인이 있습니다. 천을귀인은 귀인의 도움, 위기시 도움, 운이 좋음을 의미합니다. 천을귀인이 있으면 어려울 때 도와주는 사람이 나타납니다. 귀인의 도움으로 위기를 극복합니다. 갑인일주는 천을귀인으로 인해 위기 상황에서도 도움을 받아 잘 해결합니다. 학당귀인. 갑인일주는 학당귀인이 있습니다. 학당귀인은 학문적 재능, 총명함, 지혜를 의미합니다. 학당귀인이 있으면 머리가 총명하고 학문에 재능이 있습니다. 공부를 잘하고 지혜롭습니다. 갑인일주는 학당귀인으로 인해 학문적 성취를 이룹니다. 록지. 갑인일주는 록지에 있습니다. 록지는 가장 왕성하고 안정적인 기운, 자립, 독립, 풍요를 의미합니다. 록지가 있으면 스스로 자립하여 살아갈 능력이 있습니다. 경제적으로 안정적이며 독립적입니다. 갑인일주는 록지로 인해 자수성가하며 스스로 일어설 힘이 있습니다. 갑인일주는 일록기로 특히 자립심과 독립심이 강합니다. 남에게 의지하지 않고 스스로 모든 것을 해결합니다.
9. 부부생활. 갑인일주 남자의 경우 갑인일주 남자는 비견이 배우자 자리에 있어 관심은 있으나 표현이 서투릅니다. 자존심이 강해 먼저 다가가기 어려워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록지의 강한 기운으로 에너지가 왕성합니다. 욕구가 강하고 적극적인 편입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독립심이 강하여 부부생활에서도 자신의 주도권을 원합니다. 자신이 리드하고 싶어하며 상대방의 간섭을 싫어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식신이 있어 표현력은 좋으나 자존심 때문에 부끄러워합니다. 상대방의 반응에 민감하며 비판받는 것을 싫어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자존심이 강하여 부부생활에서도 체면을 중시합니다. 자신이 잘하지 못하면 자존심 상해하며 상대방이 비판하면 매우 불편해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전의보다는 빠르게 진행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급한 성격으로 충분한 준비 없이 서두를 수 있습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체력은 왕성하나 조절 능력은 보통입니다. 록지의 강한 기운으로 지속력은 있으나 섬세함이 부족할 수 있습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역마살로 인해 바쁘게 살아가므로 부부생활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시간을 만들어야 합니다. 갑인일주 남자는 상대방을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자신의 욕구만 앞세우지 말고 상대방의 만족을 고려해야 합니다. 갑인일주 여자의 경우 갑인일주 여자는 비견이 배우자 자리에 있어 부부생활에 대해 독립적입니다. 의무감보다는 자신의 의지에 따라 결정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록지의 강한 기운으로 욕구가 있으나 자존심 때문에 표현하지 않습니다. 겉으로는 무관심해 보이나 속으로는 관심이 있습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독립심이 강하여 부부생활에서도 대등한 관계를 원합니다. 남편이 일방적으로 주도하는 것을 불편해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식신이 있어 자신의 생각을 분명히 표현합니다. 좋고 싫음을 명확히 말하며 남편이 배려하지 않으면 거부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자존심이 강하여 남편에게 무시당하는 것을 매우 싫어합니다. 남편이 자신을 존중하고 배려할 때 적극적으로 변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충분한 전의와 정서적 교감을 원합니다. 급하게 서두르는 것을 싫어하며 천천히 진행되기를 바랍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반응은 양호하나 자존심 때문에 표현을 잘하지 않습니다. 편안한 분위기에서 신뢰가 쌓이면 적극적으로 변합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절정에 도달하는 데 시간이 걸립니다.
정신적 만족이 중요하며 남편을 존경할 때 만족도가 높습니다. 갑인일주 여자는 역마살로 인해 바쁘게 살아가므로 부부생활에 충분한 시간을 할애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의식적으로 노력이 필요합니다. 공통사항. 갑인일주는 남녀 모두 독립심이 강하고 자존심이 있어 부부생활에서도 대등한 관계를 원합니다. 갑인일주는 비견으로 인해 자기 주장이 강하므로 배우자를 존중하고 배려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갑인일주는 부부생활에서 자존심을 세워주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하며 서로의 독립성을 인정하면서도 정서적 교감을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10. 질병. 갑인일주는 록지에 해당하여 기운이 매우 왕성하고 건강한 편입니다. 갑인일주는 목의 기운이 너무 강하여 간과 담 계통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간 기능 저하, 담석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목이 왕하면 토를 극함으로 소화기 계통이 약할 수 있습니다. 위장병, 소화불량을 주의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역마살로 인해 바쁘게 살아가므로 과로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충분한 휴식이 필요합니다. 갑인일주는 성격이 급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혈압, 심장질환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인일주는 근육과 힘줄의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근육통, 인대 손상을 조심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눈의 피로나 시력 저하가 올 수 있습니다. 눈 건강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갑인일주는 정신적으로 예민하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불면증, 신경쇠약이 올 수 있습니다. 건강관리 방법. 갑인일주는 과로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충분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규칙적인 식사와 균형 잡힌 식단이 필요합니다. 소화기 건강에 신경 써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명상, 요가, 운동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해야 합니다. 갑인일주는 간 건강을 위해 술을 자제하고 충분한 수면을 취해야 합니다. 간, 담, 머리, 머리카락, 눈. 간, 담, 근육, 힘줄, 손, 발. 11. 직업 신살 관련. 록지 관련. 록지가 있으면 자립하여 일할 수 있는 능력이 있습니다. 독립적인 직업, 자영업, 창업에 유리합니다. 비견 관련. 비견이 있으면 혼자서 해낼 수 있는 직업, 경쟁이 있는 직업에 유리합니다. 프리랜서, 1인 기업 등이 적합합니다. 역마살 관련. 역마살이 있으면 이동이 많은 직업에 유리합니다. 무역, 유통, 물류, 운송, 여행업 등이 적합합니다. 식신과 편재 관련. 식신과 편재가 있으면 식신생재 구조로 재능으로 재물을 버는 직업에 유리합니다. 작가, 기자, 방송인, 강연자, 유튜버 등이 잘 맞습니다. 천을귀인 관련. 천을귀인이 있으면 귀인의 도움을 받아 성공할 수 있습니다. 인간관계가 중요한 직업에 유리합니다.
학당귀인 관련. 학당귀인이 있으면 학문, 교육, 연구 분야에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교수, 연구원 등이 적합합니다. 종합. 갑인일주는 록지, 비견, 역마살, 식신편재, 천을귀인, 학당귀인의 기운을 갖춘 일주입니다. 자영업, 창업, 프리랜서, 작가, 기자, 방송인, 강연자, 유튜버, 무역, 유통, 물류, 여행업, 교수, 연구원, 경영, 관리직, 문화, 예술, 언론 등 다양한 분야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갑인일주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중요한 점을 말씀드리자면 오늘 설명드린 내용은 일주만을 기준으로 본 것입니다. 실제 사주 감정에서는 연주, 월주, 시주를 모두 종합적으로 보아야 하며 대운과 세운의 흐름까지 함께 봐야 정확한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같은 갑인일주라도 다른 기둥의 구성에 따라 삶의 모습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으니 이 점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을묘일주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을묘일주는 어떤 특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다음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